안녕하세요. 저희 팀은 치즈컵라면입니다. 팀원은 김민성,
민정원,
이윤솔, 저희는
편해준입니다. 저희는 성적에 미치는 요인에 대해 조사했습니다.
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조사 결과는 식사 시간과 성적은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. 그리고 게임을 오랜 시간 하는 학생일수록 성적이 안 좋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
노는 시간이 적은 학생일수록 성적이 좋습니다.
수면 시간이 많은 학생일수록 성적이 좋습니다.
막대 그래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식사 시간, 게임 시간, 노는 시간은 한 칸에 한 시간이고 수면 시간은 한 칸에 다섯 시간이며 성적은 한 칸에 이십오 점입니다. 느낀 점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. 저는 친구들이 성실하게 조사에 참여하지 않아 힘들었지만 다 조사를 하고 나니 뿌듯하였습니다. 저는 설문지를 직접 만들고 나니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.
저는 우리가 조사한 내용을 그래프로 한눈에 볼 수 있는 것이 편리하고 신기했습니다.
수면 시간이 많을수록 성적이 오르는 것을 보니 많이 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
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